최종 수익은 백구만 천 원으로 이십육 일 동안의 누적 수익은 천사백이십육만 이천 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현재 강세 지표의 신뢰도는 칠십이 점 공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세 지표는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분들이라면 저희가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스크립트 파일 전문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신뢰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고 있으며 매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강세 지표대로 매매를 한 결과 지난 이십오 일 중 이십삼 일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 결과 누적 수익 천삼백십칠만 천 원을 확보했습니다. 초기 매매 자금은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소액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시드 규모에 맞는 적정 진입금액 테이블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안내 받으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십육 일차 트레이딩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섯 시 삼십이 분 거래에 첫 진입을 들어가고요. 일일 목표 수익 백만 원을 달성하면 종료하고 그 전에 오 회차 진입까지 실격하면 손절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마지막 여섯 시 오십이 분 거래를 끝으로 일일 목표 수익을 달성하여 트레이딩을 종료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이십육 일차 트레이딩 결과입니다. 최종 수익은 백구만 천 원으로 이십육 일 동안의 누적 수익은 천사백이십육만 이천 원입니다. 강세 지표는 남녀노소 누구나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실전에서 간편하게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우 강력한 차트 분석 도구입니다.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스크립트 전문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긴 분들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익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영상 줄이도록 하고요. 저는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